안녕하세요, 촌놈입니다. 오늘 시골집에 왔습니다. 새 옷도 입고, 아, 이거 군대 있을 때 입어보고, 이거 입고는 프랑스 한번 가서 어? 본때를 한번 보여줘야 되는데, 아무튼 오늘 시골 밥상 준비해 보겠습니다. 아, 깔깔이 깔깔이 깔깔이. 파는 겨울에도 안 죽어.
딴나나, 딴나나, 또리야, 또리야, 놀았어? 또리 놀아. 또리. 홍시가 있다요.
네? 오, 나 노란신가?
갖고 가라. 응?
두 개만 줘보소. 두 개만. 하나만 가져가 볼까? 두 개만 줘. 그게 숟가락 퍼먹어야지.
요놈 갖고, 요놈은 냅두고, 요놈 갖고 가.
아, 알았어.
나도 이따 홍시다. 목이 홍시 대 없어.
뭐 홍시 대학고 먹어야지. 대학이야?
여기 같이 여가 있는가. 어. 거춘 집사.
신이
응. 응, 거춘 집사. 응.
장아찌구나. 거치, 고추잎 장아찌.
거추, 거춘잎 장아찌.
맛있지, 고추잎.
거춘잎 장아찌. 이제 저기 갖고 와서
음, 안 먹는구나. 역시 겨울에는 무제.
마늘 넣고, 양념장 미리 만들어.
아, 양념장을 미리 만들구나.
여수, 여수갈치. 저, 여기 물잔 붓고, 물잔 타갖고,
고춧가리.
고춧가루 넣고. 몸이 진즉 와서 건데, 진즉 올 건데 나는 안 왔지만 광주서 온다냐.
아, 차가 지나갔는데 몰라?
어?
차가 지나갔는데 몰라, 그래?
그건 몰랐어. 소리도 안 나더라.
그래?
이거 그냥 끼고 지금 저 비닐이가 갈치 비닐이.
와, 또 눈이 부시다, 야. 번뜩번뜩해갖고.
이거 은갈 은갈치다잉.
은갈치.
은갈치.
은갈치가 낚시로 잡은 것이지.
예, 낚시.
그물로 잡을, 그물로 잡은 것이 먹갈치고. 놀러 갔을 때 제일로 따셨구만.
예, 따서 어찌 맛있다.
다행이구만. 내가 사준 장갑 꼈어?
장갑 끼다는 오토바이 타고 다니는 게 낀 게 좋더라.
아, 거기서 오토바이 빌렸어?
아이고, 여기 여기 와서 그래.
아, 여기서?
오늘 오늘 또 타고 왔구만.
그 바람이 들어올 것인데 안 들어와?
안 들어와. 응. 오토바이 타고 간게 좋아. 무공해.
무공해구만. 고춧가루가.
무궁화 고춧가리, 태양 고춧가리, 태양초, 인력 밭에서 산 거.
태양청이.
그런 거.
이제 파가 마지막으로 들어가구만.
음. 마지막으로 파 이따가.
아따, 파를 굵게 썼구만.
요거 졸이면은 굵게 해야 돼.
아,
졸이면 나도 무가 요거 빨개 졸여줘야 되는데. 요거 같이 졸이는 게.
오늘의 갈치조림 편하게 먹어볼까? 갈치.
이거 서본. 아이고, 뭐. 아직 밥 못 없어. 식당에 가. 완마 손이로.
아유, 갈치를
완마 손.
손 씻었어?
아, 문밥 꾸려야 되겠다. 이.
왜 문팍을 꾸라?
자기 먹기는 안 좋아. 상이 높아갖고. 음, 갈치 맛있냐? 맛있냐?
갈치 맛있네. 여수 갈치?
음, 음 맛있다.
음. 이것도 그래.
음, 갖고 건서 그거. 이런 건 물어가네. 양쪽 다 니면 묵자고 뭐 있다냐? 이런 거 뭐, 뺐다고 벌가지 나와.
아니, 한쪽에 가시가 있대. 엄마. 무가 만나지.
어머, 이러고 식당에 해서 만나다 그래, 어저께요.
가시. 제주도 만나던가?
아이고, 지금 갈치랑 이런 거들 해줘. 갈치 그냥.
아, 또 제주도 갈치 큰 거 해줄 건데.
이렇게 싼 게 아니지.
손으로 먹는다냐 원래?
아니야.
뭘 손으로 먹어? 저거 놔두고 원래 그런 것은 뭐 손으로 먹어야 되냐?
음. 김치는 손으로 먹어야 맛있다.
음.
갖고 뭐 나 전화 함께 막 겁나 방송하고 그러던데 아저씨가 어디 갔어?
제주도? 제주도 언제? 오늘?
제주도.
음, 차에서
음.
차에서 방송.
동굴도 가고 그랬지? 제주도 가면 뭐 안 갔어?
동굴 안 가? 뭐 동굴 있냐? 그 전에 유리동굴도 있고 옛날에 거가 있던가 다 갔어.
제주도 동굴 있지? 뭐 제주도 동, 동굴 있어.
옛날에 갔다 오래 갔다 와갖고 음. 잊어버려 다 갔, 네 번이나 갔는데 이제 안 가. 저 거시기 가. 강원도, 울릉도, 울릉도 갔다 왔냐?
나 울릉도 안 가봤는데.
그전에 수학여행 가서 안 갔어?
응.
수학여행 갔다 갔어. 오징어랑 사다 주던지? 누가?
아, 울릉도는 안 가봤어. 중학교 때 울릉도 안 가.
누가 가서 오징어 한 쪽 사갖고 왔던지?
형이 갔는갑네. 아따, 갈치조림 매콤하게 맛나다.
응.
저번 거보다 맛나다, 야.
너?
응. 이렇게 졸이면은 고춧가루를 이빠이 뿌려버려야 돼.
고춧가루 많이 했어.
음. 제주도는 물가 비싸.
음. 음, 제주도 땅이 넓으니 맛있어. 갈치가 맛있어. 파김치도 맛있고. 아이고, 제주도 반찬이 전라도 왔다 근데. 나도 이거 너무 먹어, 너무 먹어, 너무 먹어.
자, 갈치 자셔.
나 너무 먹어. 너 갖다 먹어.
고기는 갈치가 제일 맛있어. 이것이.
고기가 엄마 갈치가 제일 좋아하신가?
갈치가 제일 맛있지 뭐.
갈치가?
응.
어, 이 깻잎 있었는데 왜 안 줬을까? 왜 끊어버렸다냐?
깻잎 맛있지?
응.
저놈 여러 거 담아야 썼구만 하나. 형수 아빠해서 줄게. 지금 지금 공장 지금 공장에 이런 사람 베트남 갔다가 그래서 거기 줬단다.
핫박해갖고 줬어?
거기 좀 줬다.
아, 깻잎을? 음.
물을 같이 만드는 이렇게 굵게 썰었어.
갈치조림 할 때?
음, 내가 아침에 시방 금방 하려고 했는데 오래 먹으려면 뜨겁고 굵고 그래갖고 해놓으면 내가 그러고 한번 해.
아, 음. 그러지. 그래야 맛나지.
음. 너도 주말에 온다면 그렇게 한번 해서 주마.
아, 또 이제 김치가.
김치가 제일 맛있다. 먹으면 내가 가지고 밥을 안 먹어갖고 저거 밥 더 갖다 먹어. 일찍 먹을까?
응?
밥 더 갖다 먹어.
음.
너희들 먹고 다 바꿔줘 그래. 가면.
밤 벌써 끄져?
어, 갖다 먹어.
딱 좋아. 또 이따가 서.
같이 좀, 좀 줄게.
응, 엄마 잡자.
아니, 해서 줄게. 나서 반찬 쎄없다요. 반찬도 밥 먹는다요. 밥이 쎄, 반찬 쎄버려. 뭐지, 반찬.
아유, 딱 신건지로 막 마무리하면 쓰겠더라.
음, 맞아.
음. 아, 신건지가 맛있네.
음, 맞아.
겨울에 살얼음 살짝 꺼갖고 나와 맛있네.
음. 그래갖고 많이 먹으면 맛있다. 맛있다.
이제 김치냉장고가 있으니까 밖에다 그렇게 안 하지?
음, 밖에 안 나죠?
아, 맛있구만.